요번에는 김치 담을 건데 새우젓 있어서 새우젓이랑, 새우젓이랑 액젓이랑 같이 넣었어요. 배추 세 포기로 김치 담았는데 이거 이게 몇 리터지? 조그만한 김치통에 가득 있고 이 정도 나왔어요.
Who's talking? He feels the hotness.
이거 오늘 장 봐온 건데요. 물, 물은 항상 필요해서 두 케이스 샀어요. 왜냐면은 밖에 나갈 때 이거 저희 가족 먹을 거 갖고 나가면 밖에서 물을 안 사도 되니까 돈을 절약할 수 있죠.
And, and I'm trying to not spill it or get.
가위 줄까?
No, no, I'm just doing it soft so I don't get hurt.
어우, 착해라. 어우.
Because I got the flu shot with Mama.
오, 됐다.
Oh. Yeah, thought it would hurt.
이거 오늘 장 봐온 건데요. 그 우유, 계란 막 이런 것들은 차고 냉장고에 넣고요. 지금 이거는 소고기 다짐육인데 햄버거 패티 만들려고 샀고요. 이거는 아이들 먹고 싶다 그래서 타코 만들려고 샀어요. 그리고 이거 피넛버터는 이게 이 파운드짜리거든요. 사 불 구십사 센트, 한 오 불 되고요. 그리고 누텔라는 칠 불 얼마 정도 한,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사과는 뉴질랜드에서 온 것 같아요. 이게 뉴질랜드라고 붙어 있더라고요. 근데 냄새가 엄청 좋아요. 이렇게 열어보면은 되게 단 냄새가 나요. 사과 다섯 개가 얼마지?
음, 삼 불. 사과 다섯 개 삼 불이고, 음, 양파는 한 일곱 개인가 그렇게 샀는데 이 불. 그리고 감자 세 개에 이 불 팔십 센트. 이거는 감자탕 만들려고 그 돼지고기 사야 되는데 그 뼈 붙어있는 고기가 구하기가 힘들잖아요. 없잖아요. 그래서 그냥 pork loin country style rib 샀거든요. 그래서 가끔 감자탕 만들 때는 그냥 요거를 이용을 해요. 왜냐면은 여기 뼈가 살짝 뼈가 있고요. 다 고기예요. 그래서 이걸로 감자탕 만들어주면 남편이 되게 좋아해요. 그리고 바나나 샀고 크랜베리 샀고 상추 한, 상추 한 개에 천 원 정도? 그리고 케일 샀어요. 케일은 이거 한 묶음에 한 이천 원 정도? 그리고 파 샀고, 이거 저희는 타코 해 먹을 때 저희 아이들은 브리또 스타일 또르띠아 엄청 큰 거 좋아해요. 그래서 이거 큰 사이즈를 샀고요. 그렇게 해서 백삼십 불? <laughs> 그리고 시리얼은 다 세일하는 거 쿠폰 써서 샀어요. 이거는 아이들 욕실에 아이들 손 씻을 때 쓰라고 이거 같은 걸로 이거 리필까지 같이 샀고요. 그리고 butternut squash 샀어요. 이걸로다가 pumpkin pie 만들려고요. 감자탕 끓이려고요. 배추 겉이파리 한번 데쳤거든요. 저기 이제 양념해야 되고, 이거는 돼지고기인데 그 등뼈라 그래야 되나 목뼈라 그래야 되나, 등뼈를 구할 수가 없어서 그냥 부대 안에 마트에서 파는 거 샀어요. 근데 이게 밖에 그 차고 냉장고가 너무 가, 저기 뭐야 온도가 너무 낮은가 봐요. 그래서 이게 냉장실에 넣어놨는데 제일 밑에 넣어놨더니 조금 얼었어요. 그래서 이거 한번 데치려고요. 왜냐면은 여기 저기 뼈 조각 같은 거 있을 것 같아서요. 그리고 불순물도 제거도 되고, 그래서 한번 데칠 거예요. 된장이랑 마늘, 양파, 생강이 있으면 좋은데 없어서 그냥 이렇게 놓고 고기 끓이고 있고요. 그리고 이거는 배추 데친 거 양념해서 이제 좀 무칠 거예요. 저기 고기가 되게 연하게 익으면은 그때 이제 마지막에 넣어서 조금 끓여서 먹으면 돼요.
감자 이거 모서리 돌려깎기 했거든요. 그래서 감자 넣고서는 원래 감자를 먼저 넣어야 되는데 감자 넣는 걸 깜빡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지금이라도 빨리 넣고 조금 더 끓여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어제 이거 그 앞마당에 있는 화단이 막 난리가 났더라고요. 막 꽃도 뽑히고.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카메라를 돌려봤더니 그 고양이 두 마리들이 한 쌍인가 봐요. 근데 그 이게 이, 이 벤치가 원래 이제 앞에 앞마당에 현관문 앞에 있었거든요. 두 개가. 근데 저기서 자는 거예요, 고양이들이. 그래가지고 아침에 나와가지고서는 봤더니 털이 지금 엄청 많이 묻었어요. 그래서 제가 빨기는 빨았는데 그래도 안 떨어져요. 그래서 이따가 다 마르면은 그 저기로 떼야 될 것 같아요. 저기 스카치 테이프로. 그래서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. 의자 다 치우고 물 청소 싹 했어요.